자, 방이 있고요. 각 방에 남자와 여자가 들어가는 방법의 개수를 찾는 건데, 남자가 들어갈 때는 0, 여자가 들어갈 때는 1로 표시하는 거예요. 그러면 제일 첫 번째 방이 하나 있을 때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? 그렇지. 남자가 들어가거나 아니면 여자가 들어가는 몇 가지 방법이 있어요?
두 가지요.
두 가지 써주세요. 두 가지.
선생님 다 했어요.
그 다음 두 번째, 방이 두 개가 있어요.
네 가지.
이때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?
네 가지. 여자, 남자, 또 남자, 여자, 둘 다 안 들어가고, 그다음에 뭐였더라?
자, 남자가 들어가는, 해볼까요? 남자가 들어갈 경우에는
어, 그냥 들어갈 때.
둘, 1,
아, 두 명 다 같이 들어갈 때.
두 명 다 같이 들어갈 때 어떻게?
1, 0,
1, 0, 또
0, 1.
0, 1, 또
그다음에 아무도 안 들어가는 거 하나. 그다음에
남자 남자가 들어갈 수도 있고 1, 1.
네.
그 다음에 여자 여자가, 아까 이거는 여자 여자가 들어간 거고 남자 남자가 들어가는 거는 0, 0.
0, 0.
몇 가지 방법이 있을까요?
어,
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네 가지.
네 가지.
다음, 방이 세 개예요. 이때는
여자, 남자, 여자, 여자, 남자.
그렇지. 자, 우선 남자만 다 들어가 볼까? 0, 0, 0.
0, 0.
그 다음
그다음에 남자.
남자가 끝에 한번 들어간다면 0, 아니, 여자가 들어가는 경우.
0.
다음
그다음에 아무도 안 들어가는 거.
아무도 안 들어가고 들어가는 방법이니까 아무도 안 들어가는 거는 빼고.
아, 같이 들어가는 거.
그렇지. 그러니까 지금 뭐예요? 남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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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. 그 다음에 남자, 여자, 남자.
그다음에 같이 남자, 남자.
0, 1, 0.
0, 1, 0.
그렇지. 그 다음
다음
여자가 앞에 먼저 앞에 들어가고 뒤에 남자, 남자 찾아 들어갈 수 있고요.
여자가
자, 또
그다음에
여자가 많이 들어가는 걸로 볼게요. 여자가 다 들어가면
0, 1, 1, 1.
1, 1, 1. 그렇지. 그 다음에 1,
그다음에 같이 1,
여자, 여자 끝에 남자가 들어가면 1, 0.
0.
다음 남자가 가운데 들어가면 1, 0, 1.
그리고 다음 1, 0, 1.
그 다음
0,
남자가 맨 앞에 들어가고 0.
0, 1, 0, 1, 1.
그 다음에 그렇지.
이렇게.
그럼 모두 몇 가지가 나왔어요?
8가지.
8가지. 뭐 앞에서부터 그렇지요.
두 배씩 늘어나는 게
그러면 방 4개일 때는 다 해보지도 않고 몇 가지 방법이 있다?
8, 16, 16가지.
그렇지. 16가지 방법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방의 개수가 늘어날수록 남자, 여자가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점점 많아지고 컴퓨터에서도 용량 넣을 공간이 많아질수록 데이터도 어떻게 많이 옳지, 들어간다.
높아져. 넣을 수 있어.